안녕하세요. 화란장입니다. 일단 촬영이 한 일주일 전에 끝났는데요. 온몸에 무기력감이 좀 심하게 오는 바람에 그림도 그리지 못했고 업로드도 제때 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제 자신한테 또 실망을 했다는 그런 말씀과 함께 제때 업로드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 사과의 말씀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이 작품을 제가 참여했던 작품을 마치면서 그렸던 그림들을 한번 이제 업로드하면서 스태프 그리기를 이제 마무리를 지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지금 보시는 그림은 헤드 스태프들, 그러니까 각 파트의 장들을 그려봤습니다. 가장 왼쪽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그립팀, 그립 장비를 들고 계신 분이 그립팀이고, 그 옆에 CG, 무술, 조명기 밑에 계신 분은 조명, 그 옆에 이제 청색 타이즈를 입고 계신 분은 이제 사이클을 좋아하시는 촬영 감독님, 그 옆에 마치 아이처럼 그린 분은 영화 대표님이시고요. 그 이제 우측에 어깨가 굉장히 넓으신 분은 감독님, 그리고 그 우측에 이제 약간 할머니 스웨터 같은 것을 입고 계신 분은 PD님, 그리고 미술 감독님, 의상실장님, 분장실장님, 소품실장 기사님, 그리고 녹음 기사님, 이렇게 영화의 스태프분들, 헤드 스태프분들을 그려봤습니다. 애초에 제가 스태프 그리기를 하려고 했을 때 헤드 스태프를 좀 그리지 않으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현재 참여하고 있는 작품이 어떤 작품인지를 되도록이면 좀 알리면 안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요즘엔 좀 스태프 계약상 자신이 운영하는 SNS 등에 이제 그 참여한 작품에 대한 정보를 올리지 못하게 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헤드 스태프 분에 대한 정보를 제가 만약에 그려서 올렸을 경우에는 제가 참여하고 있는 작품에 대한 정보가 좀 노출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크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좀 헤드 스태프 분들을 그리진 않으려고 했었는데요. 어쨌든 그림을 좀 어쨌든 촬영 크랭크업 날 점심시간에 제가 부랴부랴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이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어쨌든 스태프분들도 모이게 되었고, 또 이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영화를 마무리가 지어질 수 있었기 때문에, 어쨌든 중추적인 역할을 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또 그림 꼭 그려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실수로 제가 녹화 버튼을 누르질 못해서 그냥 이렇게 계속 동일한 이미지로 제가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 점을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제 이렇게 손을 맞잡고 있는 장면은 마지막에 이제 저희 영화의 주요 인물들이 이렇게 손을 맞잡고 있는 장면에서 끝나는 장면, 영화가 끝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일종의 오마주 형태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어쨌든 각기 다른 파트에서 일가를 이루신 분들이 어쨌든 합심해서 제가 참여하고 있는 작품에 어쨌든 완성을 할 수 있었는데, 다시 한번 이 헤드 스태프 분들의 노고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그리고 수고하셨다는 말씀 더 하고요. 다음 작품 때는 또 뵙게 된다면 더 좋은 작품, 또 좋은 관계로서 유지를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끝으로 헤드 스태프 분들에 대한 그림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